Start all. Start 누르면은 자기 아까 유튜브 채널로 바꿔. 자, 여기에 이제 자기 화면이 들어올 거예요. 잘 씌우기에 공지. 자, 여기 이제 지금 라이브, 자, 여기서 아까 위믹스를 오른쪽에다 해놓고 여러 가지 영상을 해놓고 자막 올리는 자, 위믹스로 해가지고, 요거는 이제 어떻게 스트리밍 지금 송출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여러분 유튜브 하는 거 영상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자, 유튜브 화면을 여기다 놓고, 이제 그 바꾸는 거는, 이거는 위믹스 저쪽 가서 조금 몇 가지 바꾸면 됩니다. 자, 본인 것도 라이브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은 지금 모니터가 하나라서 엇갈릴 수 있는데, 나중에 하려면 두 개로 바꾸는 것도 됩니다. 이렇게 하고, 송출할 때 아무도 없잖아요. 자, 여기서 그러면 스텝 여기 공유 버튼을 눌러보세요. 공유 버튼을 눌러서 친구들 단톡방에다 공유하는 거죠. 하다 보면 친구들 여기 와서 댓글 달고 하면 헷갈려요. 자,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지금 유튜브 들어가서 라이브 하고 있죠? 자, 볼게요. 자, 자기 라이브 일단 공유만 눌러봐. 자기, 어? 자기 거에서 하고 있지? 본인 너 뭐야? 야, 거기다 자막 놓고 이제 그런 거 테스트를 하란 말이야. 그쪽에서 저쪽으로 옮겨가지고. 너는 하고 있어? 너 지금 눌렸어? 아, 지난주. 야, 저 조장이 여기 지난주 모든 친구들 있고 얘기해서 너희 조에서 너는 자기 송출되고 있어?
다시.
만약에 공개되기 싫으면 비공개로 눌려놓고 그냥 하세요. 야, 유튜브 공개하지 마라 그러면 너 여기 지금 너희들은 다 지금 라이브가 되니까 거기서 너가 아까 그 위믹스 가지고 여러 가지 뭐 화면을 바꾼다든지 자막 놓고 한번 해봐. 쓰고 있어? 자, 키값 놓고요. 너는
하고 있습니다.
뭐 하고 있는 거야?
송출하고 있습니다.
아, 너 화면 이거라서 지금 그렇구나.
네.
그러니까 이거 말고 영상 같은 거 다운받은 거나 뭐. 자, 그런 컨셉으로 여러분들 다 라이브 지금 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할 때 나중에는 라이브 하려면 모니터를 두 개 정도 하면 됩니다. 저기 끝에는 하고 있니? 어?
거기는 넣을 필요 없겠지. 그러니까 너 지금 봐봐. 지금 유튜브를 쓰고 있어? 여기 뭐 들어가 여기다가 일단 라이브 그리고 여기 스트림 키를 가져가면 그 스트림 키를 거기 가면 있으면 내가 검사를 하는 거야. 키 하는 거 맞아. 이걸 나중에 너 하다 보면 또 못 찾는 말이야. 그래서 잘 보라. Stream 아니 URL이 아니라 stream URL이 아니라 stream key를 얘기하는 거예요. Stream key. 키값이 자기 그 키값이야. 여기서 한번 송출하면 다음에 할 때는 계속 여러분 저장되어 있을 거야. 그러면 여기도 IP가 아니라 금방 했는데도 여기다 자, 그리고 스타트 눌리면은 이제 너희 채널을 여기에 이제 스트림이 들어올 거야. 스트림이 들어오면은 이거 아까 설명 많이 이제 이렇게 하면서 여기 송출하면서 이제 중요한 게 여러분 여기 이제 뒤에 분석 있잖아요. 여기 동시 접속에 내 친구들이나 누가 얼마나 접속하나 나중에 이런 것들을 다 분석을 하는 거예요. 자, 이런 거 여기 볼게요. 지금 스트림을 송출한다면은 송출 아니면 송출하면서 가야 될 게 여기 분석하면 돼요. 분석. 자, 스트림 상태 한번 볼까요? 분석이 다시 유튜브 스튜디오 여기 스튜디오로 바꿔요. 여기 분석하고. 자, 여기서 이제 이거를 잘 보셔야 되는 거예요. 시청자 시청. 여기 시청자 친구 지금 라이브 나가는 여러분들이 지금 콘텐츠를 많이 저장한 게 없어가지고 저기에 나타나는 게 없는데 실제로 여기에 있는 것들을 분석을 해가지고 연령층을 나타나서 친구 있는 거를 앞에 가는 라이브 할 수 없어서 공유해가지고 거기서 댓글도 달고 댓글 달면 여기 관리자, 댓글 못 달면 댓글 차단도 하고 그다음에 분석을 하면서 지금 여러분들 로그인했기 때문에 몇 대가 제일 많이 있는지 남자가 몇 명, 여자가 몇 명, 그런 것들을 아까 라이브 한 거 봤어. 공유했지 너도?
이 링크 공유해서 너가 유튜브 라이브 하는 거? 아까 거기 봐. 이거 라이브로 다시 봐. 라이브 스트림으로 가는 거. 아니, 여기 라이브. 자, 여기 지금 라이브 나. 자, 여러분들 여기 가서 여기 댓글 한번 달아보세요. 여기 거기다 댓글 붙인다고 해보세요. 너도 여기서 댓글에 너 관리자입니다. 어? 너 어디 가서 거기 있어? 친구 단톡방에. 여기 있는 많은 친구들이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친구들 한테 그 영상 한번 댓글도 달고. 자, 여기 보면은 채팅 참여율, 동시 접속자 수, 조회수, 여기 평균 지속 시간이 있어요. 평균 지속 시간이 이게 길어야지만 여러분 콘텐츠가 인기 있다는 걸 유튜브가 판단해서 노출을 많이 하고 추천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유튜브 보면 알겠지만 여기 평균 지속 시간이 한 10초씩밖에 안 된다. 그럼 여러분 콘텐츠를 보고 사람들이 들어갔다 바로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유튜브 보면 앞쪽에다가 재밌는 하이라이트를 앞에다 배치하는 이유가 이 지속 시간을 길게 해야지만 여러분 콘텐츠가 재밌는 거다하고 유튜브 애들이 추천을 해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영상 편집할 때는 내 영상이 얼마나 인기 있냐, 그다음에 여기 평균 시청 지속 시간을 갖다가 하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 여기 왼쪽에 보면 여기 달력 표시 있어요. 달력 표시. 달력 표시를 눌려놓으면은, 눌리면 여기서 지금 내가 미리 설정을 해놓을 수가 있어요. 설정을. 언제 다시 설정을 달리는 거예요. 친구하고 여기 댓글 좀 달고, 뭐 댓글 주고받고 하는 거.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 수정 한번 할까? 수정. 여기에 나오는 관리자에서 수정에 가가지고 여기 보면 댓글 같은 거 맞춤 설정해가지고 실시간 채팅하는 채팅을 막아볼게요. 자, 그리고 이제 들어가. 저장하고 나가면은 그 채팅창이 나간다 해서 채팅창이 아마 없어졌을 거야. 너 유튜브 채널 한번 봐봐. 채팅창. 어? 채팅창이 유튜브 채팅하는 게 있어. 없어졌어? 자, 이런 식으로.
자, 거기서 아까 바로 수정도 할 수도 있어요. 채팅을 나갔다가 다시 채팅을 못 풀었어요. 지금 수정해 봐서 채팅을 다시 실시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나중에 분석하는 것들을 사실 되게 많이 해야 되는데, 자, 여기 한번 볼까요? 동시 시청자 수 말고 한번 볼까요? 이게 지금 분석할 수 있는 왜 그 다음에 이제 종료를 한번 할게요. 우리가 스트림 종료하려면 아까 그 vMix 가가지고 vMix 한번 가보세요. vMix에서 여기 스트림이라는 빨간 거 되어 있는 거 한번.